음,
까딱하다가는 이 양반, 아유 씨, 말하기도 겁난다. 말 나오는 대로 말할게. 이 사람은 까딱하다는 어디 어디 가.
잘못된다는 말씀이죠?
그렇지요.
음,
내년이 고비에 내년에 운은 들어오나 올 망신이 내년까지가. 왜냐면 올 망신이 워낙 커.
네. 그리고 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건 앞으로 이분한테 관재가 있을까요?
응. 나오잖아요. 관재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.
아, 음,
관재보다 더 무서운 게 있다고.
음, 네.
나오잖아요. 그리고 이 사람은 관재보다도 이 사람 입이 겁나고 두려워. 이 사람 새치혀 잘 놀려야 된다.
음, 어,
새치혀를 잘못 놀렸다가는 내면까지 못 산다 소리 나와.
네.
이 사람은 항소 포기했다. 이 사람 뜻 아니야.
그래요?
난 그렇게 안 보여.
어,
왜냐하면 이 사람은 주변 머리가 없어.
음,
나 미안한데 이 사람은 주변 머리가 없고 그만큼 머리가 영악하지 않아요.
네.